그게 제일 안전한 것 같은데.
네. 널널하니까.
예. 산책 좀
근데 이게 무력 때마다 삼 버블인가요 저희?
이 버블 쓸 때도 있고 삼 버블 쓸 때도 있어요.
아, 오케이.
화이팅.
조용히 좀 하세요 만세씨.
어, 만세님 오셨네.
언제 왔대?
와우! 와우!
내 각성기.
다음 거 도발이 있어요. 이거 끊을게요.
오, 나이스. 오, good. 아이고. 방영님 잘하.
아,
미남님 금방 적응하셨는데.
오케이, 맞췄다. 맛있당.
내 자리가 저 자리였는데.
재밌당.
패턴 보고 바로 버프.
예.
끊을게요.
아, 좋습니다.
올립니다.
좋습니다. 아득합니다. 아, 안 맞았습니다.
<laughs> 오케이.
저거, 아, 저거 짜증나네.
저 성부 좀요.
아까 실리안도 저걸로 피하던데.
아이쿠, 아이고.
어, 어, 성부, 죄송, 어, 죄송, 자, 저요, 죄송해요.
아이고. 어, 조심.
와이파이, 와이파이에 못 들어갔어.
아니, 리퍼 비명 지르는 거. 빨랫줄 티티.
아이씨. 어, 쉴드 좋고요.
도, 도발 삼 초 전. 아이고. 일곱 시 쪽으로 도발, 도발할게요. 아이고.
이거 안 돼요.
써버려가지고.
맞다.
방금 금강송 같았다.
아, 오.
어, 정화 정화.
정화했음, 정화했음.
빨강 어글.
이거 그냥 <clears throat> 무력 할까? 잠그는 게 낫나?
몇 초임?
모르겠다.
그냥 눕히고
파랑 들고 있어요.
이십 초, 이십 초.
안 돼?
버프 잡은 그 어그로 잡은 분? 네.
저요.
빨랫줄.
어그로 저요.
십 초.
좀 올려야겠는데?
저 십삼 초.
아이씨.
오, 난가 봐.
하지 마.
아니다, 아니다. 어, 지금이다.
예, 무력 터졌음.
아, 몰랑 올려.
아, 예. 저 그냥 딜러.
네,
네, 둘 다 맞았어요.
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어, 다 맞았다. 회오리 조심, 회오리 조심.
어, 나 나야, 나, 나, 나,
나일 것 같은. 어,
아씨, 안 맞았어.
요디다.
나이스 닷.
정화했음, 정화했음. 이거 하고 도발할게요.
아, 좋습니다.
나이스. 아, 아, 아. 정보 한 번만요.
어, 저도요.
나이스.
왜, 왜 안 잠겼지? 한 번 더 올리면 되나?
원방 살짝 할 수 있어요. 살짝, 살짝.
오, 나이스.
나이스 전방.
정화 한번 할게요. 이거 끝나고 도발 가능.
소서 찼어요.
여섯 시 도발. 아이고.
아이고.
우리 팀, 우리 팀 어딨어? 한번 옆에서 한번 써주고. 무력대 올릴게요.
아씨 뭐야 이거.
예.
무력, 무력 시킬게요.
예, 무력시켜주세요. 올릴게요.
쪼끔 늦어요.
예, 괜찮아요. 어차피 보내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서. 됐다.
<clears throat> 아깝다.
아 몰라. 사이트 그냥 막 올리네.
그냥 쓰지 말걸 그랬다.
급습, 급습. 점찍, 점찍.
정화했음.
삼.
오.
육.
일.
팔.
가운데 있다가.
아래에서 위로 가시죠.
예, 아래에서 위. 굿.
아이고.
어어어. 오. 연업시키.
도발 잡을게요 이제.
홀리님 다음 거 부탁드려요. 말해주시면.
차면?
음.
음.
예, 저도 가능. 차면 말해주세요. 같이 올릴게요.
네.
전방하면 전방, 전방.
난 각성기 이십 초 남았어.
나이스. 전방 저디 저디.
아, 저 꿀 까는 거 보기가 싫구만.
아, 그럼 나 먼저, 먼저 털어야겠다. 나 다시 채울 수 있을 것 같아.
맛있다.
난입.
파랑 무력 시켜놓을까요?
이거 빨강 아니면, 예, 그것도 괜찮은 것
어 그래 시켜서 맞추지 맞추는 것도 괜찮지 않나?
이거 찐무 때 올려하면 너무 늦나?
같아요.
차긴 했는데.
찜무 시킬게요.
어어 빨리 또 온다.
왜 안 오지?
알렉소리도 오씨.
안 가는데, 안 오는데?
와, 나 바드님이 먹었음.
온다, 온다, 온다.
일단 나 차긴 했어.
이 정도면 깨야겠는데?
예.
찜무
이렇게 일단
아, 십사 초요?
시켰어요.
아이고 이거 못 맞추잖아.
예.
십사, 십삼 초?
못 맞춰, 못 맞춰.
근데 이 각도면은 현재님 못, 못 던지는데.
좀 더 올릴까요, 그러면?
이 안 나오고
아니, 그 버프 끝날 때 올리면 될 듯? 그 어그로 잡힌 버프, 디버프.
일단 현재가 아들을
이 초,
이 초!
깔았길래.
일 초요?
이 초! 일 초!
아래서 쏴야 돼 이거.
지금?
어, 위에 있었어. 간다.
이거 앞에서 안 맞춰.
안 맞았다. 파랑은 안 맞았음.
맞았어요. 둘 다 맞았어요.
빨강
아니, 파랑은 안
아래는.
맞아요.
맞았음.
와, 언제 이랬지?
아이고, 도발 끊김. 아이.
위에서 밑으로.
여기.
아,
아니 이거 특화 캐릭 씨 스펠 저거 그거 해야겠는데?
아.
이거 성부로 안 풀리잖아요.
에이.
아, 안 돼! 어, 나이스 스페이스.
아이고.
인상님 얼마 남았어요, 다음 거는?
다, 다 찼어요.
아, 오케이. 무력대 주세요,
끊을게요 이거.
이거 무력에 가면 될 듯?
네, 무력대 주세요. 확실할 때 가는 게. 아, 이거 안 잠겼음.
이거, 이거
밑에서, 위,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안 당겼어요, 안 당겼어요.
아니, 와, 스트라이커 달에서 떠다니는 것 같.
빨강임 빨강.
아니 개느려요 이거.
찐무 시킬게요.
개느리다. <laughs> 달에서 떠다. 어, 갈게요.
올림.
아도 다 털었다.
맛있당.
챙겼다, 챙겼다.
맛있당.
암수 십 초 쿨이에요. 이거 하면 차겠다.
암.
오,
육.
칠.
암수 제가 던질게요.
팔.
저도 들었어요.
네.
맞아 이거? 뭐 그리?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어우.
느리고 내 친구.
아우 쉣. 오.
아래에서 위로?
네. 나는 소서는 찾고
저도.
패턴 보고 아니면. 네.
이거 하고 도발 한번 할게요.
예, 그때 갈게요.
네, 올림.
도발 때가.
어, 암수 삑이요.
오케이.
제가 던짐. 소서가 이었음.
나 패턴 보고 쓸게 이거.
뭐
응, 가보면 하면 될 듯?
아씨.
음.
슬슬 멀리 갈까요, 저?
아니요. 이거 빼고, 이거 빼자마자 바로 멀리 가세요. 미남 여기 가세요. 오른쪽에서 피하세요. 미남님만 저쪽 오른쪽에서 밑으로 가요. 예. 밑으로 밑으로. 어, 위로 간 분이 있던데? 괜찮?
아이고.
미남이 위, 네, 다시 계속 계세요.
여기 조심.
됐어.
어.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중력 빼고 가야 되네.
중력 빼고, 예.
보스랑 붙어서.
이번엔 중력이 먼저 나오네.
뭐야 이거?
지 맘, 지 맘대로.
나 이거 씹힌, 씹힌 건데?
어 어 야.
씹혔어, 씹혔어.
아, 씹혔어요?
아이씨.
수영 감아놨었나?
네, 씹힌 거야, 씹힌 거.
아, 수영 감겨 있었나 보다.
어떻게 해요, 저 그럼 여기 계속 있어요?
그러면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니요? 아니.
<laughs> 계속요.
아, 나 이거 빗장가 들어야 되나? 물량이 좀 부족하네.
어 이 이거 다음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위에서 밑으로. 예, 맞아요, 맞아요. 다음에 나올 거예요. 밑으로.
미남님 먼저 쭉 뛰어요.
예, 먼저 쭉 뛰어요. 어, 방돌로. Good. 거기 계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내가 자꾸 이거 버블 잡아먹으면 안 되는데.
간다.
됐다. 나왔다.
떴어, 떴어.
어 조심.
어! 어! 나 피 없어! 포션도 없어.
응 말.
이 판 너무 많이 쳐맞았어. 이거 피하, 피, 먼저 피해야겠다. <gasps> 줄 먼저 피하고. 됐다.
어!
오!
중력. 충격 나와요.
이거 여섯 시에 뺄게요.
나이스. 점찍.
끊음.
나이스.
오, 오, 나이스. 와우.
아!
걸렸다.
아이고.
아, 이거 뚫고 나가가지고, 씨. 죄송합니다.
여기.
밑에서 위로. 예, 여기, 여기, 여기.
마지막 아드 먹자마자 죽었네.
저 아래로 내려갈게요.
예. 또 무력대 올려주시면 돼요.
네.
뭐 피가 그래도 혼란해서 쭉쭉 찬다 그냥.
나왔어.
살아만 있어도.
아, 이거 박경기 타이밍을 모르겠어.
백 열한 시에요.
중력.
멀리?
밑에 밑에. 예.
그냥 여섯 시.
오!
어, 그만해.
서서가 상시 암수, 암수 하나 던졌네.
붙고. 예, 전방 쓸게요.
네. 나이스.
저 워로드 파티할 때 저거 진짜 부러웠었는데.
어, 밑에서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얼,
미, 밑에서 밑에서 예, 밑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이거는 미남님 일곱 시로 빠지면 돼, 일곱 시.
네.
위로 가도 돼. 어, 야, 오케이, 잘 빠졌어. 어, goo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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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여기 나올 듯. 백안 안 나옴 이러면
아이고. 그러네.
딱 붙어야 돼서. 에, 방금 어쩔 수 없긴 했잖아요.
아이고.
어, 뭐야?
어, 뭐야, 안 됐어.
뭐야, 아무도 안 죽었어?
이게 안 돼.
나 율법 썼어, 율법 썼어.
미쳤어.
또 지렸다.
중경, 중경.
어, 아니.
잡기,
여기.
어, 어,
잡기.
아, 죽었다, 죽었다, 씨.
뽑았당. 오, 뭐야?
어, 잡았다.
나이스.
어, 나이스.
<laughs> 어?
아유.
어, 왜?
어?
<laughs>